파주시의 대표적인 축제인 파주개성인삼축제가 지난 주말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
코로나십구로 지난 삼 년 동안 중단됐다가 다시 개최된 건데요. 축제 현장은 풍성한 볼거리와 먹거리로 가득했습니다. 전병천 기자입니다.
반죽 옷을 입힌 인삼을 기름에 넣습니다. 이 분이 지나자 노릇노릇한 인삼튀김이 완성됩니다.
맛도 좋고 냄새도 나고 향기도 좋고 먹을 때 몸에도 좋고.
아프리카 돼지열병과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파주개성인삼축제가 사 년 만에 열렸습니다. 파주인삼이 개성인삼입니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민통선과 감악산 청정지역에서 수확한 육 년근 개성인삼 육십 톤을 준비해 소비자를 맞이했습니다. 특히 파주 개성인삼은 파주시 공무원이 재배와 수확, 선별에 이르기까지 철저히 관리해 품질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
파주 개성 인삼은 우리 한반도에서 한 다섯 군데 정도에서 재배가 가능한데 남쪽에서는 유일하게 장단반도에서 나는 인삼입니다. 육년근으로서 약효와 효능이 탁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인삼을 주제로 한 다양한 인삼 요리와 향토 음식, 그리고 파주 농특산물 판매장을 비롯해 민속 공연과 씨름대회, 마술쇼 등 다채로운 먹거리와 볼거리도 마련됐습니다.
여기에 산지가 직송이니까 그게 훨씬 낫죠. 뭐. 품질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.
이외에도 청소년 공연과 마술쇼, 그리고 불꽃놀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돼 관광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.